부자님, 아이엠에프보다 더한 불경기의 고물가 시대인 요즘 매달 나가는 각종 공과금까지 많이 부담스러우시죠? 특히 나는 전화도 잘 안 쓰고 데이터도 거의 안 쓰는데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는 핸드폰 요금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나 싶고요. 이런 생각 한 번이라도 해보셨다면 꼭 확인하세요. 정부, 지자체, 이동통신회사, 우체국이 힘을 합쳐 혼자 사는 어르신의 핸드폰 요금을 칠천 원 이하로 할인해주는 독거 어르신 요금 지원 사업을 빠르면 팔월 말 시작할 예정이라고 해요. 고령화 시대의 디지털 소외계층인 독거 어르신의 통신 접근성을 강화하고 통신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기획된 이번 지원 사업, 부자고 부자정보에서 소개드려볼게요. 정부 발표 자료를 분석해 다른 곳에서는 알려주지 않는 모든 꿀팁을 낱낱이 파헤쳐 드릴 테니 절대 채널 돌리지 마세요. 자세한 내용은 월요일 저녁 일곱 시 부자고 부자정보에서 확인하세요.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에 부자고 유튜브라고 적어주시면 전체 영상을 보내드릴게요.